네, 안녕하십니까. 임영웅입니다. 이렇게 상을 받는 자리가 익숙하지가 않은데 우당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경복을 위해 헌신하시는 그리고 애정을 쏟으시는 많은 분들 앞에서 이 상을 받고자 하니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하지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상에 아까 들으셨다시피 500만 원이라는 뭐라 그래야 되나, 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금이 있는데 이 상금은 전액 가정 형편이 어렵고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뛰어난 실용음악과 학생을 위해 전액 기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임영웅입니다. 이렇게 상을 받는 자리가 별로 익숙하지가 않은데 우당 대상을 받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이렇게 경복을 위해 헌신하시는 그리고 애정을 쏟으시는 많은 분들 앞에서 이 상을 받고자 하니 너무 민망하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하지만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상에 아까 들으셨다시피 500만 원이라는 뭐라 그래야 되지? 상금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금이 있는데 이 상금은 전액 가정 형편이 어렵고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뛰어난 실용음악과 학생을 위해 전액 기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웅 잘 가!